산에 가려고 아파트를 나왔는데 새소리가 엄청 심해요. 그래서 뭔가 딱 와보니 놈들이 조용해진다 봐라. 엄청 조용해. 와, 참새가 빠글빠글해, 빠글빠글. 그래, 여러분들이 여기 있다가 저쪽 옆으로 옮겨가. 와. 아, 젓가락질보다 낫질을 먼저 배운 타고낫 놈입니다. 이 키높이에, 키높이에 겨우살이 크는 거 보세요. 장난 아니죠. 이게 겨우살이 이러면 이제 높은 나무에, 예, 거기에 이제 나무를 배제끼거나 아니면 승조끼, 승목기라 하죠. 그 승조끼를 차고 올라가서, 어, 전지를 해서 채취하는 게 겨우살인데, 요 딱 키높이에 오늘 아침 기온이 제가 올 때 십 도였어요. 십 도. 마을이 십 도, 여기가 육 도. 예. 그러니까 새벽에는 한 사 도에서 이 도 됐겠죠. 그죠? 겨우살이도 두 가지가 있잖아. 그죠? 꼬리 겨우살이가 있고 일반 겨우살이가 있어요. 노란 열매 맺는 꼬리 겨우살이. 술도 많이 담가요. 이게 이제 여성분들한테 좋아. 성인병 예방에 참 좋고. 이거는 중독성이 없어요. 그래서 어, 많이 먹어도 간에 해롭지가 않아. 어, 벌나무도 괜찮아요. 근데 우리 이제 그 헛개나무는 장복하면 오히려 간을 망가뜨려. 그래서 쉬어주잖아. 그죠? 겨우살이나 이 벌나무는 꾸준히 장복해도 돼요. 상당히 좋은, 이 기생하는 식물들이 다 사람한테 좋잖아. 따지고 보면 얘도 암이야. 암을 치료하는 게 상황버섯이잖아. 아, 그것도 암이야. 암은 암으로 치료하고, 우리 그 뱀에 물리면 혈청주사 어디, 독을 어, 해독제를 어디서 구해요? 뱀에서 구하잖아. 살모사에 물리면 살모사의 독에서 살모사 해독제를 추출하는 거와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암은 암으로 치료해야 돼. 얘도 기생식물이야. 버섯, 상황버섯처럼. 걔들의 성장을 늦춰주고 억제하고 이런 역할이 다 기생식물이죠. 저 겨우살이 시월 서리 내릴 때 그때 쌀이가 나오는 곳입니다. 늦쌀이. 저 이제 쌀이 귀하죠, 그죠? 자, 늦쌀이로구나. 오늘은 송이산에 왔습니다. 어, 형이 갑자기 서울 올라가는 바람에 송이산을 제가 어쩔 수 없이 왔어요. 이제 뭐 문어잡이도 서서히 준비해야 되고, 워킹 해루질, 해루질의 일 세대 아, 전설이죠, 전설. 레전드라 부르더라고요, 요즘에는. 아, 그것도 시범 보여드리고, 구멍치기의 달인. 아, 온갖 구멍이랑 구멍은 다 파고 다니죠. 예, 구멍은 저한테 이길 자 없어요. 모든 구멍을 다. 아, 낚싯대 종류도 뭐 한 수십 가지가 돼요, 구멍만.
하여튼 뭐 구멍도사라고도 하죠. 구멍신. 자, 할 일이 태산입니다. 그 장목반 뭐 자기 송이밭에서 따가지고 뭐 이렇게 뭐 자랑질하고 이런 거는 저는, 저는 즐기지도 않고 보지도 않습니다. 개척 산행을 하고 야생에서 송이를 한두 개, 한 개를 따더라도 그 스릴을 만끽하고, 그리고 저녁 가족들하고 한두 개를 가지고 찢어서 식사를 하고, 이게 송이죠. 어, 송이산에 금줄 쳐놓고 들어오지 못하게는 그거 찍어봐야 뭐 재밌나요? 재미없잖아, 그죠? 자, 이게 진정한 송이 산행이라 하면 이렇게 야생에서 예측 불가한 상황에서 Let's go! 아, 없네. 아직은 송이가 없어요. 예전에 이 정도 오면 이 정도면 길에 이렇게 한두 개 나 있었는데 올해는 송이가 진짜 작황이 안 좋아. 내가 보니까 딴 해와 틀려. 아, 해거리 하는 건 아니고 비가 많이 왔잖아요, 그죠? 아, 습하니까 이제 기온이 떨어지기 시작했어. 없네. 야, 여기 송이가 나는 곳인데 없어. 썩은 버섯이. 아, 이 송이가 지금 나와야 될 시즌인데 아예 없네. 쏘, 송이로구나. 아, 오늘 첫 송이 봤습니다. 송이 송이 눈꽃송이 하얀 꽃송이. 이야, 송이로구나. 아, 이 자식도 말 안 듣게 생겼네. 아주 대가리가 동글동글한 게 반질반질해요. 하, 이 자식 진짜 마음에 들어. 말 안 듣게 생긴 이런 녀석들이 마음에 들어. 한번 따보겠습니다. 아, 오늘 그냥 꽝 치고 돌아가나 했어. 올라오네. 아, 이제 올라오나? 아, 참, 뭐, 도대체 시기를 맞출 수가 없어. 으쌰어, 으쌰. 아, 깊어, 깊어. 하하, 갓도, 갓도 아주 덜 폈어. 저는 사실 이거보다 이제 가시 이렇게 오므리고 있는 거, 그게 너무 좋아. 그 술 담그고 찢으면 양 많고 이런데, 이, 아니, 왜 이런, 이런 걸 특등품이라는지 몰라, 이 사람들은. 가시 약간 오므리고 있는 거, 약간 피다 마른 거 있잖아요. 그게 좋은 거야. 이렇게 아예 안 핀 거 말고. 양이 적잖아, 이거는. 뗀뗀하긴 뗀뗀해. 예, 송이가 단단한 거 맞아요. 하지만 양이 적어. 아, 야, 송이가 이제 내미네, 시기가. 이야, 방금 전에 땅에서 치미는 거 봤잖아요. 이야, 이거 보세요, 이거. 우와, 이 자식이, 아, 미치겠네. 아, 이거 말로 표현이 안 돼, 지금. 기분이 너무 좋아서. 아, 입 째지네. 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송이 사이즈. 송이로구나. 아, 만지기가, 아, 참. 만지려니까 너무 뭐라 하나, 어, 너무 영롱하다 하나? 하, 너무 깨끗하고 영롱하고 투명하고 아름답고, 하, 그야말로 아름답습니다. 싸, 송이! 아, 송이를 한번 따보겠습니다. 아, 머리를 오래 쓰다듬어 줘야 돼요. 이런 것들은. 왜냐, 머리가 헝클어져 있잖아. 써 깊이 넣어야 돼. 이 대 사이즈 봐봐. 예? 이 대를 보이죠? 오, 이거 봐봐. 으아, 으아, 이거는 푹 찔러가지고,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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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깊어. 와, 오, 대가 꺾였어. 와, 이게 뭐? 우와, 이거 보여, 이거? 에? 와, 이런 송이 보셨어요, 이거? 와, 이야, 어마어마하네, 어마어마해. 와, 참, 입이 쩍쩍 벌어지네, 입이 쩍쩍 벌어져. 으아, 미치겠다, 미치겠어. 으아. 야, 제가 이렇게 감탄사를 연발하니까 사람들이 뭐, 어, 그 리액션이 강하다, 뭐, 아, 이게 뭐 컨셉이 잡네. 아니, 컨셉은 맞겠죠. 근데 그거보다도 저절로 나와요, 이 감탄사가. 안 나오겠어요? 이런, 이런 거 따는데? 에? 으아, 이게 안 나오겠냐고. 이게 나오지. 아, 미치겠네, 진짜. 하, 표현이 안 되네. 하, 문어 잡을 때, 이제, 문어를 딱 발견했을 때, 대왕 문어 삼십 킬로그램, 사십 킬로그램짜리 딱 발견했을 때, 송이 대가리 빨리빨리 이거, 이거 막 딱 봤을 때, 에? 능이 저 멀리에 있을 때, 아, 아니 밑에서 위에 쳐다봤는데 그냥 이런, 어, 꽃다발 같은 게 쫙 펼치고 있을 때, 어, 기분 어떻겠어요? 머리카락이 쭈삐쭈삐 쓰죠, 쭈삐쭈삐. 싹! 어우, 미치. 여기서 지금 큰 거를, 큰 걸 땄잖아, 그죠? 아, 미치겠네. 오늘 진짜 쓰러지겠다, 쓰러지겠어. 우와! 으아, 으아, 으아. 야, 이 송이산에 소리 지르지도 못하겠고 환장했네. 아, 이거 뭐라 표현해야 돼, 이거? 어? 우와, 저 또 있어. 으아, 으아, 이거 봐, 이거 봐. 여기 두 개, 여기 두 개, 여기 하나. 으아, 이게 뭐? 야, 이거 절단 나겠는데, 이거? 어? 와서 이거 뭐 더 봐야 돼. 와, 미치겠네. 이제는 오늘부터 여기가 단자리로 제가 기온이 떨어졌다 했잖아요, 그죠? 아, 이제 송이 시즌이야. 절기가 거짓말 안 친다 했죠. 제가 저번 그 송이 따면서 절기는 절대 거짓말 안 친다. 일주일 뒤에 송이가 쏟아질 거다. 산으로 가라 했죠. 그죠? 정확하잖아. 이야, 이를 한번 캐보겠습니다. 싸싸싸 만지기도 아까운 이 영롱한 송이. 여기는 뿌리가 깊어요. 우리가 이제 그 어, 해안가 있죠. 해안가 송이는 갈송이가 많아. 그래서 뿌리가 짧고 대가 가늘어. 예.
근데 여기 이런 데는 송이가 어우, 대가 완전히 어마어마해. 아까 보셨잖아. 예, 기레기가 뭐 송이 길이가 이십 센티미터 막 이래 나오니까 아, 막 흔들리지도 않아. 아, 미치겠네 이거. 보실래요 이거? 야, 이거 봐, 이거 봐. 오, 뿌리가 칼을, 이 칼이 아니라 낫을 깊이 넣는데도 뿌리가 저 밑에서 흔들려. 어우. 아, 이야, 저 포자 봐. 아, 이게 완전히 거기에 뭔 재, 그 우리 타드나무 재 있잖아요. 재, 재를 쏟아놓은 것 같잖아. 이야. 아, 나 이렇게 말 안 듣게 뺀질뺀질한 놈들이 좋아. 아, 이놈 말 안 듣게 생겼네. 어우, 뭐 같아요 이거. 아, 진짜 똑같네. 이야, 참 어이가 없네. 아, 이거 뭐 표현이 안 되네 이거. 얄라구지하군. 아, 자, 하나 캤습니다. 자, 얘는 요렇게, 얘는 요렇게 옆에 붙어서 같이 크니까 두 형제야 나란히 크네. 얘도 형을 기대고 크는구만. 아, 우리 형이 어디 간 거야 이거? 우리 형이 그 송이산을, 이 산을 알려줬는데 세상에, 아, 급한 일이 있어서 올라갔어요. 이, 이 느낌을 세상, 아유, 느껴봤어야 되는데 안타깝습니다. 아마 지금쯤 서울서 이 영상을 보고 있을 겁니다. 아, 지금 막 몸이 근질근질 할 거예요. 근데 어쩔 수 없죠. 그죠? 사람은 생이 중요하니까. 아, 이게 캐면서도 있잖아요. 자꾸 저쪽으로 이렇게 보게 돼 있어. 이렇게 딴 데 또 있나 없나. 대가 엄청나. 아, 이야. 오, 얘는 가운데가 좀 깔라졌어 살짝. 아, 오묘하네. 오묘해. 아, 엄청나죠? 우리 시골에서는 이걸, 이거를, 여기를 낫공생이라 불러. 낫공생이. 이 낫자루. 야, 이거 봐. 낫자루보다 훨씬 굵잖아. 그죠? 와, 참. 이런 개척산행, 야생에서, 예, 이런 데서, 어, 홀로 산행하면서 이렇게, 예, 저만의, 에, 낭만, 자유, 또 이런 기쁨을 만끽하는 거, 이게 진정한 유튜브라 생각합니다. 써, 이것이 진정한 유튜브로구나. 자, 송이와 숨바꼭질. 자, 보시죠. <laughs> 이야, 이거 좀 보세요. 이거 보이죠? 이거 보이죠? 써, 송이로구나.
손목보다 손목 굵기만 거 캔대잖아. 와, 이봐. 대가리는 요만큼 보였잖아, 그죠? 이거 봐, 이거. 와, 자루 봐, 자루. 진짜 자루네, 자루. 사람들이 이거 머리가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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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밀고 떼가지고, 아, 내일 와야지 이래. <laughs> 아니, 속에 대가 이렇게 실해요. 그리고 이미 송이가 우울 올라온 것들은 어, 끝난 거야. 어, 그거는 더 키워봐야 실하지가 않아. 아, 봐요. 이게, 이게 조그만 줄 알았잖아, 그죠? 어우, 이거 봐, 이거 봐. 포자 봐. 아, 이게 엄청나네. 아, 이거 봐, 이거 봐. 와, 속에서 이런 게 나올 줄은 누가 알았나? 아, 뭐, 머리 요만큼 요렇게, 요렇게 내밀고 있으니까, 아, 내려와야지, 이러지. <laughs> 대가 속에서 다 이렇게 다 하마 다 컸어요. 이야, 이거 뭐? 이거? 이거 발견하겠어요, 이거? 이야. 아, 송이로구나. 아, 대물이에요, 대물. 드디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송이를 찾았습니다. 으싸싸, 으싸싸로. 가보겠습니다. 저기 있잖아. 저기 있잖아. 저기 있잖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사이즈. 자, 사람들은 저걸 퍼드레기라는데 아닙니다. 가시 웅크리에서 퍼드레기 아니에요. 이게 펼쳐야 돼. 펼쳐야지 포자를 날리셔야지. 웅크리고 있으면 최상의 송이, 송이버섯이죠. 근데 사람들은 요것만 좋아해. <laughs> 이 버드, 약간 이 웅크리고 있는 가시 최고예요. 술을 담가도 최고 좋고, 향도 제일 좋고, 양도 제일 많아. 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사이즈. 으아싸싸, 으싸싸로 대물송이로구나. 이거 뭐, 오, 이 대굴기 봐. 와, 에? 우와, 이, 이 낯자로 비교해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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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러지겠어. 어, 너무 좋아, 쓰러지겠어. 어, 쓰러지겠어. 아, 캐기가 아깝다. 캐기가 아까워, 진짜. 이야, 와, 어마어마하네, 어마어마해. 와. 이 대물송이를 한번 캐보겠습니다. 이게 뭐, 아, 이 겁나네요. 캐, 캘라니까 이거 좀, 아, 좀 미안한 감도 있고, 손 떨리네, 손 떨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송이가 이런 송이입니다. 가시 약간 웅크리고 있는 거. 이게 술 담그면, 이게 그 담금주 병에 들어가질 않아요, 제가. 이런 거 하나 담가 놓으면, 아, 한 이십 명 먹죠. 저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바닷가 송이와 틀린 이 대물송이의 진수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진정한 송이죠.
아, 우와, 송이로구나. 와, 이거 보세요. 이게, 이게 송이야. 이게 어디? 어우, 자, 타고난 놈이 제일 좋아하는 송이 상태 제일 좋아. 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상태. 우와, 썼어. 우와, 이거 뭐, 이거 어느 녀석이 파먹었지 이거? 아, 요 자식이 아주. 아, 이건 제가 서비스로 준 겁니다. 그 벌레가 이제 먹었네요. 자, 비교되죠? 자, 포자는 눌러주고. 자, 비교가 되시죠? 자, 이게 진정한 대물송입니다. 아, 참 기쁘게 한량 없습니다. 입이 벌어져 말이 안 나오네. 자, 송이로구나. 자, 굽더덕이 버섯입니다. 굽더덕이 버섯. 굽더덕이도 새끼 때는 요렇게 하얘요. 하였다가 이제 크면서 검은검은해지죠. 그래서 굴뚝버섯이라죠. 자, 이렇게 굽더덕이로구나. 이만큼이면 한 끼 먹죠. 예. 굽더덕이 이만큼 한 끼 먹어요. 어, 제가 이제 먼저 그 영상에도 올렸듯이 옛날 어르신들이 어, 송이를 따로 다니다가 연세가 들어서 송이산에 못 올라가. 그럼 입구에서 굽더덕이 따가지고 내려가서 드시고 이랬어요. 그거 맛있어요. 이게 된장국에도 그저 그만이고 뭐 버섯 전골 이런데 기가 막힙니다. 자, 굽더덕이. 아, 저기에 노루궁뎅이하고 구멍장이가 올라왔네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노루궁뎅이가 이리 있다는 건 사람이 안 지나갔다는 얘기야. 사람이 지나간 자리에 노루궁뎅이 자체가 없어. 고개를 바짝 들어줘야 돼. 아유. 굽더덕이 사이즈가 낙공생이만 해. 이야, 이런 굽더덕이 봤어 이거? 이 더덕이 아직까지 순이 안 죽었네요. 이게. 아, 때 아닌 더덕이 또 여기 있네. 더덕이 아직 순이 안 죽었어. 아, 이, 이렇게 하니까 이 보일 리가 있나? 이래 안 보이잖아, 그죠? 없잖아. 아무 때리시고도 없어. 그래서 이걸 제끼고 뒤꿈치를 싹 들어보니 저기 있잖아. 퍼드레기. 아, 이 나무 뒤에 이렇게 있으니까 절대 안 보이네. 아, 좋아, 좋아. 아주 뭐 향은 살아있어요. 아직 안 녹아내렸어. 이게 녹아내리면 좀 시큼해져. 어, 향을 잃어. 이제 포장 날라 약간 뽀얘지긴 하잖아, 그죠? 약간. 근데 아직까지 찢는 데는 전혀 지장 없습니다. 대가 단단해요. 어, 돌덩이 같아. 자, 여기 제가 왜 했냐면 자세가 안 나오네. 자, 이거 보세요. 이거 찾을 수 있겠습니까, 이거?
송이가 있잖아, 여기. 싸, 송이로구나. 야, 이거 뭐 이런 거를 한입송이라 하죠. 한입송이. 소주잔에 하나 딱 뜯어서 그냥 넣으면 향이 잘 안 나와. 반만 딱 찢은 다음에 그대로 넣으면 한 박스 다 먹을 때까지 향이 계속 나와, 계속. 그러고 나서 마지막에 뭡니까? 마지막 잔과 함께 안주 겸 송이주 겸 쫙 원샷 하는 거죠. 송이를 보는 거는 어, 뿌리가, 금강송의 뿌리가 한 두 개 정도 이렇게 나옵니다. 두 개가. 그 중에 어, 더 굵은 줄기, 그쪽을 먼저 보세요. 쭉 따라가다 보면 이 미터에서 오 미터 사이에 제일 많이 나와요. 이것은 지금 저, 저기 금강송하고 거리가 한 칠 미터 되는데 저 굵어요. 나무가 거의 두 사람이 안아야 되니까. 근데 어, 뿌리에서부터 이 미터에서 오 미터 사이에 송이가 제일 많습니다. 그래서 이 뿌리가 다 보이잖아요. 그죠? 오래된 나무들은 뿌리들이 다 바깥으로 나오잖아. 그래서 이, 이 원 뿌리가 어디로 흘러갔는가를 보고 그쪽 방향으로 보면 거의 뭐 맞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뭐지? 이게 송인가? 오, 송이네. 송이다. 오, 야, 이걸 어떻게 찾겠어요, 이거를. 어? 아, 이거 봐봐. 샤, 어이가 없네. 쏘, 송이로구나. 아, 뿌리가 얼마나 깊은지. 그리고 이 대가 벤질벤질해. 아, 낙엽이 완전히 싸고 있었어요. 예, 오늘은 좀 힘들어요. 예. 진짜 송이계의 초고수들, 완전히 내로, 내로라 하는, 두 번째 가라면 진짜 서러워서 눈물 흘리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외에는 오늘 송이 잘 못 따. 전부 다 낙엽 밑에서 아, 우산 쓰고 있어, 우산. 지금 여기 앞에 이 자식이 가다가 지금 머리를 바짝 들었어, 지금. 금일 서리가 내렸죠, 그죠? 어, 산으로 가세요. 이제 송이 시작했습니다. 날씨 기온차가 워낙 심해져서 송이가 쭉쭉 머리를 막 내밉니다. 자, 오늘 채취한 이 킬로그램 송이, 발등 굵기만 것도 있고 십오 센티미터 넘는 것도 있고. 쏘 송이! 일로와. 오늘 모처럼 산행해가지고 우리 윤회장하고 한번 왕건이 하나 찢으려고.